오늘의 영상은 뭘 할까? 안 그래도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자, 리플레이를 같이 플레이하시는 분이 보내주면서 한번 분석 아닌 분석을 한번 해달라, 뭐 이런 요청을 받았어요. 뭐 제가 뭐 다른 분한테 실력이 잘한다 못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의 그런 위치가, 위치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 한번 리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 해볼까 해요. 어, 이 영상은 저는 벌써 이제 오늘 이거 이제 영상을 찍는 이거를 기점으로 이제 세 번을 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영상을 만들기 전에 빠르게 한번 훑어봤고요. 두 번째는 영상을 만들었는데 제가 마이크를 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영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까지 그냥 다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음, 중요한 부분만 얘기해 볼까 해요. 자, 스타트하는 부분이에요. 스타트하는 부분에서는 그냥 여러분들도 뭐 사고 가장 많이 나는, 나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타트할 때는 스타트하고 첫 번째 코너 브레이크 밟고, 그리고 첫 번째 코너 나갈 때까지는 웬만하면은 그 위치를 지켜줄 수 있으면 지켜주는 게 좋아요. 근데 내가 레이더를 보고 그리고 상대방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흐름을 다 읽을 수 있다면 조금은 수정해도 되지만, 웬만하면은 어, 라인을 이렇게 뭐 바꾸거나 뭐 좌우로 왔다 갔다 한다거나 이런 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는 바는 아니에요. 자, 첫 번째 코너잖아요. 첫 번째 코너인데, 첫 번째 코너가 원래 브레이크 포인트가 우리가 몬자에서는 백오십에서 브레이크를 밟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그리드 출발이 아니라 이렇게, 이거 무슨 출발이라고 하더라? 하여튼 우리가 그냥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스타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원래 나오던 속도가 안 나와요. 내가 만일에 여기서 뭐 이백오십이 나와야 되는데 백오십, 이백, 백오십 미터에서 근데 이렇게 그냥 퀄리, 퀄리인가요? 하여튼 이렇게 출발을 해버리면 거기 이백오십이 안 나오고 막 이백이 나온다던가 백팔십이 나온다던가 그래요. 그래서 만일에 내가 이렇게 일 번에서 출발을 한다면 이 사람 같은 경우면은 약 백이십 미터에서 브레이크를 밟아도 솔직히 충분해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밟기 시작하죠. 원래 우리가 백오십 미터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단 말이에요. 밟는다고 해요. 기준을 여기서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일 등은 지금 얘처럼 백이십 미터나 아니면은 백삼십 미터에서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요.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차들이 문제인 거예요. 뒤에 있는 차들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차들이 어떻게 브레이크를 밟을지 모르기 때문에 원래 내가 브레이크를 밟던 포인트가 뭐 아까 얘기했지만 이렇게 스타트 할 때 백이십 미터라고 알고 그냥 들어가 버리면 다 사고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뒤쪽에 있을 때는 뭐 그것보다 오십 미터 정도는 좀 더 일찍 밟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만약 내가 삼 등이나 사 등이다 이 정도 된다면은 백이십 미터보다 조금 더 뭐 백삼십 미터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 밟으면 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 십 등에 있거나 팔 등에 있거나 이러면은 그것보다 조금 더 빨리 백오십 아니면 백육십 아니면 백칠십 이 정도에서부터 브레이크를 밟을 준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잘 왔죠? 라인도 그렇게 수정을 잘 안 하고, 안 했고요. 웬만하면 수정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거 이런 건 당연히 피해야겠죠. 그래서 출발을 할 때는 내, 내 위치를 잘 지켜준다. 그리고 뭐 이제 에스에이 높은 방 갔을 경우에는 뭐 우리가 side by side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 대 옆에 있는 차량과 코너를 같이 돌, 도는 경우가 있겠지만 스타트 할 때는 진짜 막 네 대, 세 대 이렇게 같이 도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일 번 코너만 그렇게 도느냐? 아니요. 막 이 번, 삼 번 코너도 그렇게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코너가 끝났다고 안심을 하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스타트가 이렇게 되고, 스타트가 사고 나는 거는 뭐 그냥 피할 수밖에 없죠. 운에 맡길 수밖에 없어요. 어디더라? 네, 여기네요. 자, 이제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에서 이제 보시면 이제 우리가 랩을 돌기 시작했죠. 랩을 돌기 시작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돼요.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 코너 같은 경우는 백오십 미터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일 등인 이 차량, 일 등인 차량을 보시면 이제 백오십 정도의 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려고 하죠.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차량, 이제 리플레이 주신 분을 보시면 이분도 백오십 미터에서 브레이크가 밟혔는데 앞에 있는 포르쉐보다 뒤에 있는 렉서스가 브레이크를 더 빨리 밟았어요. 아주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근데 한번 영상을 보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이 돼버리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되는가? 그러니까 뭐 다른 분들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나는 다른 사람이 똑같이 브레이크를 밟는데 나는 안 멈추고 상대방은 멈추더라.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뭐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핸들을 조향을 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잘못 밟았다. 아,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shift down을 너무 못했다. shift down도 그냥 막 우리가 그 shift down 뭐 그 paddle shift를 땡기잖아요. 막 탁탁탁탁 이렇게 땡긴단 말이에요. 그렇게 땡겨 버리면은 그냥 막 빠바바박 이렇게 땡겨 버리면은 오히려 제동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뭐 오토바이 타시는 분이나 아니면 킥보드 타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뭐 음, 다른 분이 있을까? 하여튼 오토바이 타시는 분이면 확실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냥 shift down을 그냥 막 러브 매칭 안 하고 내려버리면 그냥 뒤가 미친 듯이 털려요. 그러니까 그런 거랑 조금 비슷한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일 등을 한번 보시죠. 일 등을 느린 속도로 한번 볼게요. 자, 일 등을 보시면 shift down, 자, 오 등, 오, 오 내려오고 사 내려오고 여기 레드 존 찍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이후서부터는 아래로 쭉쭉 내려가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 내려간단 말이에요. 자, 이제 영상을 보여주신 분을 한번 보죠.
자, 영상을 이제 백오십 미터에서 브레이크를 밟죠. 브레이크 밟는데 이제 레드 존 사 단에서 red zone, red zone이 상당히 길었죠. 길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 기준, 이 기준으로 한번 보시죠. 이 기준으로 봤을 때 백칠십삼 정도가 됐잖아요. 근데 이 앞에 있는 차, 이 앞에 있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 기준으로 했을 때 백삼십, 백사십도 안 돼요. 그러니까 백삼십, 이거보다 조금 더 앞으로 가야겠죠. 뭐 백삼십오 이 정도가 돼요. 속도로만, 속도로만 해도 벌써 몇십 킬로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shift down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shift down도 그냥 막 하면 안 돼요. shift down도 어느 정도 알피엠이, 알피엠 게이지가 있으면 뭐 여기 이렇게 앞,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화면을 쓰신다고 하면은 지금 이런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냥 내가 어느 선에서 shift down 할 건지 좀 정해놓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게 딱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저는 솔직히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알피엠을 했을 때 거의 오천 아니면은 뭐 사천오백 이 정도까지는 내리고 shift down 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도 뭐 급하면은 바바바박 내리긴 하지만 최대한 저는 이렇게 알피엠이 떨어지는 걸 보고 shift down 하나씩 천천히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화면에서, 이 화면은 지금 shift down을 잘못을 해가지고 차가 그냥 밀려 나가는 그림이에요. 자, 백오십부터 다시 한번 보죠. 지금 충분한 거리란 말이에요. 충분한 거리임에도 이제부터 감속이 안 되죠. 오 단에서 사 단 내리는 순간부터 확 가까워지고 있어요, 차가. 그러니까 감속이 오히려 그 shift down이 내가 감속을 하는 거에 방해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뭐 shift down은 뭐 빠르게 한다고 절대 좋은 건 아니라는 거를 좀 초보분들이나 아니면은 중간 정도 되시는 분들은 좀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따라가는 이제 chasing하는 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두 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chasing을 하는데, 예, 보시면은 앞에 차가 보다 어, 뒷차가 조금 더 어, 랩 타임은 느리지만 평균값은 좀 더 괜찮은 편이에요. 네, 평균값은 좀 더 괜찮은 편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영상을 그냥 이렇게 삼 인칭으로 봐도, 그러니까 붙어서 따라간다가 아니라 상당히 멀리 멀어, 멀어져 있는 상태로 따라간다라는 느낌이 나죠. 그럼 어떻게 붙어서 가야 되는가, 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음, 지금 그냥 얼추 그냥 이렇게 영상만 봤을 때는, 영상만 봤을 때는 느껴지는 게 지금 이 렉서스가 코너가 이제 초반, 중반, 후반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초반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초반이 빠르고 그리고 중반, 후반에서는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근데 그 레이싱 조금 관심 있게 뭐 인터넷 찾아보시는 분이라면 뭐 기초에서는 다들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Slow in, fast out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초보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상대방보다 늦게 브레이크를 밟고 코너 초입할, 초입 진입에서 빠르면 더 빨라, 빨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초보분들이 그 어뢰를 많이 날립니다. 왜냐면 내가 앞차를 잡아야 되는데 그 앞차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아, 내가 브레이크를 앞차보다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만 늦게 밟으면 내가 저 차를 잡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그거는 그렇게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어, 브레이크를 조금 더 일찍 밟은 다음에 지금처럼 중간 그리고 코너 중간이 됐을 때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고 탈출을 좀 더 빠르게 가는 게 더 좋은 기록을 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영상에서 찾아야겠지만 어, 코너에서 탈출을 할 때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게 뭐 뭐라 해야 될까, 이거 되게 조그만 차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티씨가 작동을 하면서 이렇게 코너가 탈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그 가속이 상당히 이제 직선 이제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그 손해를 꽤 보게 돼요. 꽤 보게 되는데 그게 어 제 거 영상 몇 개 그 찾아보시면 몬자에서 몬자나 아니면은 아 맞아요. 아마 몬자일 거예요. 몬자에서 제가 코너를 잘 돌았음에도 아, 미끄러졌다. 제가 이걸로 손해를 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렇게 미끄러지게 되는 경우에서 이제 스트레이트에서 이제 손해를 보는데 그게 기, 시간으로 하자면 뭐 영 점 삼 초가 될 수도 있고 영 점 사 초가 될 수도 있어요. 아주 조금 미끄러짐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런 거를 조금 더 잡으려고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거, 그 미끄러짐을 잡으려고 한다면 뭐 두 가지겠죠. 브레이크를 조금 더 일찍 밟아 속도를 줄인다던가 아니면 내가 엑셀을 밟는 타이밍을 조금 느리게 간다든가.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 영상에서 보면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예로 줄게요. 그냥 야, 첫 번째 코너만 볼게요. 여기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코너에서 보시면 미끄러지는 요 소리, 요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하시다 보면은 요 소리가 나기 시작해서 이, 사, 이 상태에서는 엑셀을 밟아봤자 가속이 안 돼요. 그래서 티씨를 그러면 끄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스핀해요. 그래서 그런 게 지금 이 분한테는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잡아야 돼요. 지금 이런 부분 아까 그 이런 소리가 나는 부분을 잡으려면은 방법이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몇 가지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속도를 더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줄인다라는 개념은 지금 여기, 여기를 들어가는 이 타이밍, 지금 여기서도 브레이크를 조금 더, 더 물고 있으면은 속도가 더 줄겠죠. 근데 풀, 풀 브레이크가 아니라 진짜 여기 에이비에스에서 뭐 삼이라는 글자만큼이라든지 아니면 B라는 글자만큼만 아주 조금만 밟고 있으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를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trailing 브레이크를 하라는 거죠. 그거를 하고 안 하고 차이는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정적으로 여기 코너를 중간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가속을 안정적으로 하게 하는 거죠. 지금도 미끄러지는 소리 났죠. 저런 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어, trailing 브레이크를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그냥 여기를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 정확하게 다 맞진 않겠지만 그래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코너잖아요. 두 번째 코너 같은 데서는 우리가 브레이크를 여, 여기 백오십 정도에서 밟는단 말이에요. 백오십, 여기 이 백오십이 지나가자마자 브레이크를 밟던가 아니면 일 인칭 시점으로 봤을 때 요거 요거 지금 이거 지나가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황색하고 백오십 미터 가운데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요. 저는 그게 제가 생각하는 한계치예요. 근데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이 주황색을 지나가고 브레이크를 밟아요. 근데 전 안 돼요. 전 안 되니까 저는 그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데 지금 이 헌트님, 지금 헌트님에서 이제 안타까운 게 보시면 안타까운 거, 아쉬운 거죠. 아쉬운 거 조금 더 빨라질 수 있는데 그 이거 보시면 브레이크를 지금 풀 브레이크를 밟고 있잖아요. 풀 브레이크는 브레이크는 제가 그 기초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일직선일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핸들은 어느 정도 꺾어놓고 브레이크를 밟아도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하, 했거든요. 지금 보시면 지금 브레이크가 벌써 줄었죠. 핸들은 일자인데 브레이크를 벌써 줄여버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핸들을 꺾을 거란 말이에요. 핸들을 꺾는 시점, 이 정도가 이제 우리가 풀 브레이크를 하고 이 정도 핸들 꺾는 게 우리가 풀 브레이크를 하, 해도 한 상태에서 우리가 허용하는 그 핸들링 범위다라고 이제 저는 설명을 하거든요. 당연히 이거 완벽하게 맞진 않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더 빠르게 가려면 지금 이 브레이크 밟는, 브레이크를 밟고 일자가 되는 이때까지는 그냥 풀 브레이크 해야 되는 거예요. 풀 브레이크, 풀 브레이크한 상태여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핸들을 거꾸로 들어가죠. 지금 들어가려고 그러잖아요. 이때 들어가는, 이제 거꾸로 들어가려는 그 타임부터 천천히 내려와야 돼요. 천천히 내려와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 정도 반, 반 정도일 때는, 지금 이 정도 들어갔을 때는 반 정도는 돼 있는 게 좀 더 나아요. 좀 더 낫고, 그리고 이제 거의 끝나, 이 상태에서는 거의 끝나야 돼요. 이제 밑에 에이비에스 이런 글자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정도 왔을 때는 브레이크가 거의 끝나야 돼요. 그러면은 어, 그렇게 짧은 시간에는 그냥 하는 거면은 그냥 확 되는 게 낫지 않아? 라고 설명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뭐 trailing 브레이크를 내가 뭐 거창하게 잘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내가 브레이크를 떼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각자 내가 브레이크를 떼는 타이밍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타이밍에서 그냥 속도 두 배 아니면 약 세 배 정도는 천천히 뗐다라고만 생각만 해줘도 충분히 빨라져요. 그러니까 코너링이 훨씬 더 날카로워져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엑셀 오프인 상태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엑셀 off, 이제 여기서 브레이크 끝났어요, 완전히. 끝나고 이제 가속을 준비하든가 아니면은 지금 라인이 내가 원하는 만큼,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좀 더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오른쪽에 왼쪽, 좀 더 왼쪽으로 못 갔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면 엑셀을 못 밟아요. 여기서 좀 더, 좀 더, 어, 예를 들어서, 어, 차가 뭐, 요 정도? 요 정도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엑셀을 밟으면서 가겠죠. 근데 지금 이 위치에서는 엑셀을 밟을 수가 없어요. 지금 딱 봐도 여기서 엑셀을 밟으면 일로 튕겨져 나갈 것 같잖아요. 일로 이렇게 질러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속도를 더 줄여야 돼요. 더 줄여야지만 여기서 엑셀을 밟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는 엑셀이 생각보다 늦어졌다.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기록이, 기록이 대충 이렇게 훑어서 보면은 어, 오십 초 육육육 정도거든요. 근데 방금 제가 얘기했던 브레이크를 천천히 뗀다. 브레이크 포인트는 원래 하던 데보다 조금 더 늦게 밟아지게 될 거예요. 이게 성공을 한다면, 연습하는 게 성공을 한다면 조금 더 늦게 밟아지게 될 거고, 브레이크는, 그러니까 코너링은 조금 더 날카로워지게 될 거예요. 근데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한 것만 해도 뭐 거짓말 조금 보태자면 일 초 정도는 줄어들어, 줄어들 거예요. 네, 일 초 정도는 쉽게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 초 줄어봤자 오십구 초 팔밖에 안 돼요. 네, 그리고 한, 우리나라에서 좀 잘 달린다는 분들이 막 오십칠, 사십칠 초 이렇게 들어가죠. 사십칠 초 초반 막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근데 제가 몇 초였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저도 아마 사십칠 초 후반이나 사십팔 초 초반 아마 이 정도까지는, 사십팔 초 초반 아마 그냥 나올 거예요. 그냥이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 좀, 좀 그렇다. 사십팔 초 정도 중후반까지는 <laughs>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모든 구간을 다 아까 얘기했던 조금 더 trailing 브레이크를 조금 더 연습을 하시는 게 지금 이분한테는 좋을 거예요. 그러면 코너에서 이렇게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워지는 것보다 어, 이, 여기서 안정적으로 돼가지고 이 차를 따라가기가 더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제 거 영상이랑 비교해 보시면 어, 지금 여기다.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네요. 엑셀을 밟음으로 해서 미끄러지는 이거. 이렇게 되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엄청난 손해를 받게 돼요. 영 점 삼사 초는 멀어져요. 지금 봐도 멀어지고 있죠, 차가.
바로 앞에 붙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정도 붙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미끄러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멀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미끄러짐을 잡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고, 그리고 브레이크는 좀 더 trailing 브레이크를 할 수 있게. 근데 그 trailing 브레이크를 하는 방법은 뭐 로드 셀 브레이크를 사는 것도 방법이고, 그게 안 된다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의식적으로 내가 의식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두 배나 세 배, 아니면 많게는 막 네 배 정도 늦게 뗀다. 그러니까 천천히 뗀다. 늦게 뗀다는 게 아니라 천천히 뗀다라고만 생각만 해주셔도 그 효과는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차가 막 어, 속도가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하시는 분이 생길 거거든요. 속도를 많이 줄면은 브레이크를 더 늦게 밟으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는 그 코너에서 늦게 떼는 거는 그대로 하고, 내가 브레이크 백오십에서 밟는 거 백사십에서 밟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서 브레이크도 또 앞으로 밀려갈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그게 다 익숙해지면은 이제 뭐 쿵덕쿵덕 하면서 이제 잘 맞으면서 랩 타임이 줄어들긴 하겠죠. 네. 오늘 이 영상은 솔직히 뭐 크게 뭐 chasing하는 장면이라든지 아니면 추월하는 장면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여기서 뭐 분석을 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아까 지금 제가 얘기했던 거에 전반적인 지금 이 분의 바꿔야 되는 스타일, 아, 바꿨으면 하는 스타일들이 제가 얘기했던 거에 이제 다 들어있긴 해요. 뭐 브레이크를 조금 더 늦게 밟아도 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아주 천천히 뗀다. 근데 그게 세 배, 네 배일 수도 있고 다섯 배일 수도 있고 두 배일 수도 있고 천천히 뗀다. 근데 그 그렇게 하고 스티어링은 스티어링이 돌아가기 시작할 때부터 브레이크가 떨어진다는 생각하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내가 스티어링을 꺾고 싶을 거잖아요. 확 꺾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어느 순간에는 확 꺾는다기보다 부드럽게 돌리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돌리고 돌리기 시작한다 라고 느껴질 때부터 브레이크를 떼면은 아마 좀 더 쉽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목표 타임을 뭐 못해도 진짜 사십구 초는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십구 초 중반, 후반 정도 돼야 온라인에서 그래도 아 내가 그래도 적당히 중위권을 칠 수 있구나, 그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막 에스에이인데 팔십 초 막 이렇게 더 높은 방 들어가기 시작한다면 막 진짜 다 사십팔 초, 다, 다 사십팔 초, 사십칠 초 막 이렇게 달립니다. 지금 음, 몬자 랩 타임 치고는 상당히 상당히 느려요. 상당히. 그런 연습을 좀 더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이분이 영상을 두 개 보내줬어요. 두 개 보내줘서 하나는 이제 스파프랑코르샹인데 그것도 한번 훑어는 봤어요. 훑어는 봤는데 어 그거는 이제 다음에 영상을 한번 또 이렇게 녹음을 해서, 그리고 저도 제 나름, 나름대로 어디를 알려드려야 될지 한번 훑어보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어, 별로 쓸데기 없는 영상이었지만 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